앞으로 이곳을 통해서 많은 청년 작가들의 상상력들이 표현되어지고 우리 대전일보가 제일 앞장서서 이렇게 나가주시는 것에 대해서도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이 공간에서 많은 우리 대전 시민이 문화적인 욕구를 충족하고 젊은이들이 감성을 나누고 예술적인 역량을 길러나가는 데 손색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랩 마스는 실험실을 의미하는 랩하고 또 화성을 의미하는 마스를 함께 붙인 그런 이름입니다.